아재의 서재.
제29부 이릉대전투 그 다섯 번째. 이릉대전이 막을 올린 후 촉군의 상승세는 좀처럼 꺾일 줄을 몰랐다. 연패의 수렁에 빠진 손권은 난국을 타개하기 위해 20대 젊은 장군 육손을 새 사령관으로 임명했는데, 이 파격적인 인사에 대해 오나라의 장수들은 노골적인 반감을 드러내고 있었다.
아니, 내가 저 어린애한테 경례를 해야 되는 거야? 그런 거야? 아우, 짜증나 정말. 아니, 생긴 거 꼭 무슨 기생오래비 같이 생겨가지고.
나도 말이지
어우, 아우.
이번 인사가 이해가 안 가거든. 그 우리 군내에서도 훌륭한 지휘관들이 많은데 왜 저런 그저 어린애를 대도독으로 임명하는 거냐고. 이런 게 바로 그 구시대의 낙하산 인사의 전형 아니냐 이 말이지 내 말은 거.
자, 이렇게 불만이 가득한 장수들에게 육손은 이런 명령을 내렸다.
앞으로는 절대 촉군과 싸우지 말라. 내 명령이 있을 때까지 우리는 수비에 치중하다. 나는 때를 기다릴 것이다.
아이, 보슈 대도도 그 때라는 게 언젠데요? 에?
그때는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기회는 반드시 올 것이다.
뭐야? 아이 그러면 그 언젠지도 모르는 그때까지 그냥 넉넉히 막연하게 기다리라 이 소리예요? 예?
그렇다.
아이, 대도도! 아니, 대가 축구도 안 보셔? 수비만 해가지고 어떻게 이기냐고요? 아니, 골키퍼 했다가 골 안 들어가는 거 봤어요, 이런 거? 에? 공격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공격을!
공격은 할 것이다.
어.
하지만 어설픈 공격은 하지 않겠다.
아유.
너네는 그리스 축구팀도 못 봤냐? 날카로운 역습으로 촉군을 꺾을 것이다.
진짜, 아이고, 참, 말이 꺾을 꺾겠다, 참, 아이고, 참.
유머하나?
이 오나라 군대에서는 참 미묘한 분위기가 지금 들으시는 것처럼 이렇게 감돌기 시작했다. 이 최고사령관과 야전 지휘관들 사이에 감정의 앙금이 쌓이기 시작한 것이다.
조퇴 장군, 한당 장군,
아이, 슬슬 얘기하시오. 그렇게 세게 얘기하지 말고.
그거 듣자 하니 말이오. 어젯밤 촉군과 교전이 있었다고 하던데 그 왜 나한테 보고 안 했어요?
예.
왜요?
아니 뭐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됐시다.
왜 안 했어?
깐깐하긴.
참 나쁜 사람이구만.
난 우리 군의 최고 통수권자요. 그 나한테 보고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거요? 아, 정말.
나도 오래 먹었어.
이봐요, 대도도. 어차피 요리 보고 저리 보고 해봤자. 아니, 또 싸우지 말라고 그럴 거 아니에요. <laughs> 나 참. 아니, 그래서 안 했슈. 아니, 왜? 병사들 사기 떨어질까봐 안 했슈. 대슈?
군에는 군법이 있는 거지 않습니까? 앞으로 이런 일이 또 발생하면 엄히 문책할 것이오. 그리고 그대들은 촉군과 싸우지 말라는 내 명령에 상당히 불만이 많은 것 같은데 때가 되면 내 뜻을 다 이해할 수 있을 것이오.
강공책을 주장하는 오나라 야전 지휘관들의 불만은 계속됐다. 그러나 육손은 도대체 미동도 하지 않았다.
여름까지 기다린다. 그때가 되면 반드시 우리에게 기회가 올 것이오.
육손이 오나라의 새 수군 대도독으로 임명됐다는 소식은 유비에게도 전해졌다.
육손? 처음 듣는 이름인데 그게 누군가?
아, 예. 일찍이 여몽과 함께 형주를 수비했던 인물로 이제 겨우 20대의 새파란 젊은이라고 하옵니다. <laughs>
그래. <laughs> 아직 젖비린내 나는 애송이로구만 그래.
하지만 너무 방심하지는 마십시오, 폐하. 소문에 따르면 그 재주가 주유나 여몽에 못지않다고 하옵니다.
짐은 한평생을 전장에서 살아왔다. 어찌 그런 어린아이 따위를 두려워하겠느냐. 어디 육손의 실력을 한번 구경이나 해볼까?
촉군은 전 전선에 걸쳐 맹공을 퍼붓기 시작했다. 그러나 육손의 명령에 따라 오나라 군대는 일절 촉군의 도발에 대응을 하지 않았다. 전선은 교착 상태에 접어들었고 그런 가운데 시간은 흘러 어느덧 여름이 다가왔다.
어느새 여름이군. 들판에서 야영을 하고 있는 우리 병사들이 참으로 고생이 많겠구나.
아유, 아무래도 그냥 마땅히 더위를 피할 길이 없어서 다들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폐하, 아타다타.
어차피 전쟁은 장기전으로 접어들었다. 병사들의 더위도 피할 겸 진영을 숲속으로 옮겨서 새롭게 전열을 정비하자.
혹수를 피하기 위해서 촉군은 숲속에다 장장 700리에 걸친 대진영을 구축했다. 그리고 이제 이것은 유비에게 돌이킬 수 없는 대실책으로 다가오게 된다.
이 여름만 지나면 오나라에 대한 총공세를 개시할 것이다. 기다려라, 손권!
멀리 촉의 수도 성도에서 유비의 승전보를 애타게 기다리고 있던 공명은 유비가 산골짜기의 숲속으로 진영을 옮겼다는 소식을 접하고 경악을 금치 못했다.
아니, 뭐라고?
전하께서 700리에 걸쳐 숲속에 진을 치셨다고?
왜 그러십니까?
큰일이다. 그들은 어서 빨리 가서 폐하께 전해라. 즉시 진영을 풀고 숲속에서 후퇴하라고. 어서!
아이, 승상, 아이, 뭐가 잘못된 것이라.
아니, 이 사람이 이렇게 한가해! 이 진영은 적이 만약 화공을 가해온다면 속수무책으로 당하게 된다. 어서 빨리 가서 폐하께 진영을 바꾸라고 전해라. 어서!
그러나 공명의 애절한 바람과 달리 그날 밤 오나라 군대는 마침내 움직이기 시작했다.
다들 모였습니까? 예. 그동안 바로 오늘 이 순간을 기다렸기 때문에 맨날 애송이라고 나열이라고. 자, 이제부터 정군은 성을 나가서 촉군을 마음껏 무찌른다. 700리에 걸친 적진에 화공을 가한다. 놈들에게 뜨거운 맛을 보여주자.
한편 그 시각 유비는 무더위를 피해서 계곡물에 발을 담그고 관홍, 장포와 담소를 하고 있었다.
아, 좋다. 장포야, 관홍아.
예, 폐하.
너희 둘과 이렇게 앉아 얘기를 나누고 있자니 내가 마치 30년 전으로 돌아간 기분이다. <laughs> 관우와 장비가 다시 살아 돌아온 듯하구나.
아, 예.
아이고, 광고갑니다, 폐하.
회춘하시는 듯 하신 모양이군요. <laughs>
이제 이 여름만 지나면 전 전선에 걸쳐서 총공세를 시작할 것이다. 그때는 너희 둘이 앞장서서 오나라 병사들을 마음껏 쳐부시거라. 알겠느냐?
그래요.
마음껏 쳐보시겠습니다.
예, 명심하겠사옵니다.
그나저나 이 밤인데도 날씨가 정말 덥구나.
아, 이거 정말 남극의 빙산도 녹는다고 하고 뭐 그래서 그런지 모르지만 열대야가 되게 심하네요. 아, 진짜. 아이고.
아주 예전에도 이렇게 무더운 여름에 전쟁을 치른 적이 있었다.
뭐 언제나 안 치르셨겠습니까?
적의 포위망에 갇힌 채 마실 물조차 없이 곤경에 빠졌었지.
아이, 그럼 저기 어떻게 그 위기를 벗어나셨어요?
우리가 그때 진중에 복실이란 개를 한 마리 기르고 있었는데 신통하게도 그 개가 맹물을 찾아냈지 뭐냐.
야,
덕분에 우린 갈증도 풀고 더위도 피하고 그 힘으로 적의 포위망을 뚫고 나오게 됐지.
장포 참. 야, 그러면 그 개가 큰 전공을 세웠군요, 폐하.
<laughs> 아무렴 그렇고 말고 난 그때부터 개를 무척 사랑하게 된다. 개는 한낱 짐승이 아니라 우리 인간의 영원한 벗이라고 할 수 있지. 너희들도 혹시 개를 키우게 되면은 그 사랑을 아주 듬뿍 주도록 해라.
아, 예, 명심하겠습니다, 폐하.
폐하, 식사 대령했사옵니다.
오, 그래, 그래, 그래. 이리로 가져오너라. 자, 장포야, 관우아.
예.
너희들도 같이 먹자.
아, 근데 폐하, 이게 무슨 요리입니까?
아주 귀한 음식이다.
예.
오늘이 말복 아니냐?
그렇죠.
이런 날 그 보신탕 한 그릇 먹어줘야지.
이게 진정한 개사랑이다 이거.
그 여름철엔 이게 최고예요. 자자자자, 어여들 들어라.
몸에 세포가 살아온다.
그 탕만 먹지 말고
개와 한 몸이 되는 거야.
예.
여기 수육도 한 점 먹어봐라.
아, 전 전골이나 무침이 좋은데.
이게 아주 그저 끝내준다.
나 아무거나 다 좋아.
아유, 어유, 이 살 좀 봐라.
아이고, 저.
아, 좋다. 어떠냐? 그럼 맛있냐?
아유, 탱글하니 녹아요, 그냥.
아유, 이거 그냥 법당에 올라갑니다 이거.
<laughs> 그 니들 둘은 밥 먹는 모습까지 그 애비를 쏙 빼닮았구나.
그렇죠.
예, 그렇죠.
아유.
아, 이번 전쟁이 끝나면 우리 셋이서 그 니들 아버지들의 성묘나 가자꾸나. 에?
예, 폐하.
폐하.
유비는 이렇게 조카들과 탕을 함께하며 따뜻한 정담을 나누고 있었다. 그런데
아니, 이게 무슨 소리냐?
아, 저 폐하, 저기 남쪽 하늘이 갑자기 환해지는 것 같습니다.
정말?
어디 보자. 아니, 저게 뭔가? 아니, 저건 불길 아니냐?
폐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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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습니다.
어허, 방정 막히는 그 침착하게.
오나라 군대가 사면에서 기습을 해왔습니다. 놈들이 화공을 가하고 있습니다.
아니, 뭐라고?
폐하, 폐하! 여름바람을 타고 불길이 무서운 속도로 번지고 있습니다. 폐하, 어서 이 자리를 피하셔야 합니다.
아니, 이럴 수가.
전군 돌격! 촉군은 이제 끝장이다! 유비를 절대 놓치지 마라!
하늘도 태우고 땅도 태우는 거대한 불길 앞에 75만의 위용을 자랑하던 촉의 대군은 걷잡을 수 없이 무너져가고 있었다.
어서 피하시옵소서. 본진이 무너졌습니다. 적군이 코앞까지 들이닥쳤습니다.
어찌 이럴 수가. 어찌 이럴 수가 있단 말인가.
폐하, 저희들이 모시겠사옵니다. 어서 몸을 피하십시오.
폐하, 시간이 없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유비는 겨우 수십 개의 부하들을 거느린 채 가까스로 몸을 피해 촉의 장수들은 이런 유비의 탈출을 돕기 위해서 하나 둘씩 몸을 내던져 쓰러져갔다.
폐하! 폐하!
오, 풍습.
어서 이쪽으로 도망가십시오. 그동안 이것은 저희가 사수하겠습니다. 어서 빨리 가십시오.
거기서라 유비! 내 이름이 유비! 왕세미 왕세미!
폐하! 어서! 어서! 얼른 얼른 가십시오.
풍습, 귀를 부탁한다.
알겠습니다, 폐하!
유비를 보낸 후 풍습은 필사적으로 적군의 전진을 막아냈다.
공사! 싸움은 이미 끝났다! 어서 항복하라!
닥쳐라! 천자를 모신 지 30년! 어찌 너 같은 오나라 개에게 항복할 소냐 개냐 네가! 어? 어서 덤벼!
뭐 개냐 소냐? 말로 해서는 안 되겠구나! 개소만! <laughs> 얘들아, 이 활을 쏴라!
촉장들의 몸을 내던진 분투 속에 유비는 가까스로 산골짜기 위로 몸을 피했다. 장장 700여 리에 걸쳐 포진했던 대진영은 모조리 불타오르고 골짜기마다 촉병의 시체는 넘쳐 흘렀다. 산 위에서 이를 지켜보는 유비의 심정은 산산이 찢어지고 있었다.
이게 대체 꿈이냐 생시냐? 이게 정녕 현실이란 말이냐?
유비와 함께 백난을 같이 했던 촉나라 역전의 용사들은 이 싸움에서 거의 대부분이 전사. 관도대전, 적벽대전과 함께 삼국지 3대 대전으로 불리우는 이릉대전은 이렇게 유비의 참패로 끝났고, 꿈같았던 도원의 맹세도 마침내 종말을 고하고 있었다.
관우 참 이 어리석은 형을 용서해다오.
주군, 보고드립니다. 우리 오나라의 완승입니다.
오, 육손! 하하하하! 수고 많았소, 육손! 정말 장하오! 정말 훌륭하오!
약관 20대의 젊은 사령관 육손은 승리했다. 그러나 이것은 그를 믿고 발탁한 손권의 승리이기도 하다. 자, 그럼 여기서 전문가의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자.
삼국의 세 군주 중에서 손권. 이 손권은 독자들에게 가장 인기가 없는 캐릭터로 낙인이 찍혀 있어요. 그건 아무래도 오나라가 전통적으로 수비지향적인 국가였던 데다가 삼국기간 내내 위나라하고 촉나라 그 사이에서 아주 지저없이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양다리 외교 정책을 펼쳤기 때문일 건데요. 하지만 이 손권은 소설 삼국지연의에서 그려진 것처럼 그렇게 별 볼 일 없는 인물이 아니었어요. 사실은 말이에요. 특히나 그 손권의 돋보이는 점이 뭐냐면은 인재를 등용하는 그 손권의 용인술인데요. 오나라 역대 수군 대도독들의 면면을 살펴봐도 요이 손권이 얼마나 그 사람 보는 눈이 뛰어난지를 알 수가 있거든요. 예, 보면은 주유를 기용해서 적벽대전을 승리로 이끌고, 또 여몽을 발탁해서 형주 탈환하는데 성공하고, 이번에는 이 또 모두의 반대를 무릅쓰고 육손을 등용해서 성공을 거둔 것은 가히 그 인재 등용의 백미라 부를 만한 것이었어요. 훗날 손권이 위와 촉의 뒤를 이어 오나라 황제 자리에 오르게 된 것도 그에게 바로 이런 남다른 용인술, 이런 능력이 있었기 때문이다. 이런 말입니다.
네. 자, 어쨌거나 이릉대전은 이렇게 막을 내렸다. 자, 이 오나라가 승리의 환호성에 들떠 있을 때 유비는 구원을 나온 조자룡의 호위를 받으며 아주 비참한 패주의 길을 걷고 있었다.
조자룡,
예, 폐하.
잠시 행군을 멈춰라.
아니, 왜 그러시옵니까, 폐하? 혹시 어디 불편하시온지요?
아니, 아니, 그렇지 않다. 성도로 돌아가서 승상과 백성들을 볼 면목이 없다. 그러니 백제성으로 가자. 그곳에서 잠시 쉬고 싶다.
폐하.
허망하다 도원의 꿈이여.